일 분 만에 가치투자하기. 의료용 흡인기 등 소모성 의료기기 제조. 세운메디칼의 십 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총비용률은 칠십칠 퍼센트로 매우 낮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삼 퍼센트, 비용의 증가율은 이 퍼센트입니다. 매출은 이천십구 년 이후에는 다소 정체된 모습입니다. 십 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이십이 퍼센트, 당기순이익률은 십오 퍼센트로 높은 수준입니다. 높은 이익률에도 불구하고 그 편차는 다소 규칙적인 편입니다. 비용은 주로 원재료와 상품의 맹비액, 급여 비용의 비중이 큰 편입니다. 십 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사십팔 퍼센트로 낮은 수준입니다. 십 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사십팔 퍼센트가량을 유형자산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유형자산은 주로 기계장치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 창출은 적절한 편입니다. 이십삼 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육 퍼센트로 매우 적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천삼백일 퍼센트로 매우 많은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현금성 자산이며 부채는 기타 부채입니다. 차입금 확인되지 않으며 재무구조는 안정적인 모습입니다. 십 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십팔 점 일 퍼센트로 낮은 수준입니다. 십 년 연속 배당을 지급해오고 있으며 최근 오 년 배당 수익률은 일 점 육 퍼센트입니다. 이상 세운메디칼이었습니다.